가끔 여러분들이 놓치는 것. 여기 있는 있는데 이런 뒤에 뒤에 들어와서 안 하는 경우에 여러분들이 위험한 케이스가 됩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좀 어려워하고 그렇지만 조금만 이해하면 어렵지 않은 임차권 등기 명령에 대해서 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돈을 주고 빌리는 사람을 임차인이라고 하죠. 그리고 돈을 받고 빌려주는 사람을 임대인이라고 하죠. 그리고 임차인과 임대인이 계약하는 걸 뭐라 그래요? 임대차 계약이라고 하죠. 임차권이라는 거는 돈을 주고 부동산을 빌려서 쓰는 사람들의 권리겠네요. 임대권 등기 명령이라는 새로운 다른 그 권리를 등기부등본에 올릴 수 있도록 명령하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버리면 이 용어 자체가 어렵지 않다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국민들을 보호해주는 법을 민법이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특별하게 이제 생긴 법이 하나 더 있어요. 이게 주택임대차 보호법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주택임대차 보호특별법이에요. 자, 민법이라는 게 있고 어, 특별법이라는 게 생겼어요. 자, 민법이라는 게 여기에 어떤 어, 임차인을 보호해주는 권리 자체가 약간 어, 불편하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여기에 대한 권리를 자, 특별한 곳에서 다시 한번 보여주려고 해요. 그러면 당연히 특별법이 더 민법보다는 우선하게 되는 겁니다. 주택임대차 보호법은 특별법이에요. 누구를 위한? 임차인과 임대인을 주택 관련된, 그러니까 집에서 집을 가지고 빌려주고 빌린 사람의 을 보호해주는 특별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임차권 등기 명령 같은 경우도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 나온 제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봐야 될 게 무엇일까? 우리한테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임차인이 합법적으로 법적으로 보호를 받을 수 있는 임차인이냐 아니냐가 이제 중요한 아, 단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제삼자예요. 아, 제삼자가 무엇인데요? 자, 기존에 집주인이 있었죠. 그리고 임차인이 있었어요. 둘이 계약을 했을, 했잖아요. 그러면 일 대 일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일, 이, 우리는 낙찰을 받잖아요. 이 사람들하고 상관없어요. 낙찰을 받죠. 이거를 제삼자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제삼자에게 적용이 되는 법을 확인하면 돼요. 그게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 임차인을 보호해주는 것 중에 하나인 대항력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임차인 하면 대항력을 우리는 따지고 보면 됩니다. 그러면 주택임대차 보호법 제삼 조에서 우리, 우리한테, 낙찰자한테, 제삼자한테 대항할 수 있는 힘을 따지는 것. 이게 여러분들이 임차인의 권리를 어, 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는 뭐가 있죠? 어, 이게 되어 있습니다. 임차인이 낙찰자한테 대항할 수 있으려고 하면, 자, 세 가지가 있죠. 하나는 임차인이어야 돼요. 임차인이. 그 다음에 뭐라죠? 이사를 해야 돼요. 집에서 살고 있어야 되죠. 세 번째는 전입을 신고를 해야 됩니다. 한마디로 그곳에 주민등록을 해야 임차인으로서 우리 낙찰자들한테 대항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 만들어진 거를 어디에 올린다고 했어요? 등기부 등본에 올릴 수 있는 값. 이게 임차권 등기가 되고, 그리고 이렇게 올릴 수 있도록 명령을 하는 것. 임차권, 임차인의 권리를 등기부 등본에 올린다. 자, 그러면 임차인의 권리는 계약 인도 전입한 권리를 등기부 등본에 올렸다. 그리고 나서 이 등기부 등본에 올리는 거를 명령을 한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임차인의 권리라는 거를 등기부 등본에 올린다는 건 뭐냐? 이 등기부 등본에 여기 임차권 등기라는 게 있습니다라고 등기부 등본에 이제 올라가 있는 거예요, 거기에. 그러면 집주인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깔끔해질 수 있는 서류고, 그리고 팔 때도 깔끔하게 제삼자한테 다른 사람한테 설명할 필요가 없는 서류일 때가 가장 좋은데, 누군가가 이 등기부 등본에 어, 나 임차인에 있어요 라고 올린다고 하면 반가울까요? 반갑지 않을까요? 아마 전혀 반갑지 않을 거예요. 그쵸? 한마디로 똑같은 거, 우리 하얀 신발을 샀는데 그 신발을 이제 막 걷고 있는데 갑자기 여기에 어떤 색깔이 확 묻는다고 생각하면 이제 그렇게 표현 좀 그렇지만요, 약간 꺼려지겠죠. 약간 그런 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깨끗한 등기부 등본에 임차권 등기라는 게 이제 올라와 있을 때 소유주 입장에서는 그렇게 반갑지 않다. 그래서 예전에 이 임차권 등기라는 게 민법에는 있었어요. 민법에 있었는데 문제가 뭐냐, 이때는 임차인보다는 이 집주인들을 좀 많이 보호해주는 법들이 많았어요, 민법에서는. 그래서 어떻게 했냐, 집주인이 허락을 해줘야만 등기부등본을 올릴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민법은 임차인보다는 임대인 입장에서 좀 많이 생각했던 법인 거예요. 이거를 이제 주택임대차보호법에서 바꿨어요. 왜? 집주인이 안 해주니까. 왜? 집주인은 깨끗한 등기부등본을 갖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서 안 해주는 거예요. 아, 싫어요, 싫어요, 안 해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임차인들이 본인의 권리를 올리고 싶어도 못 올리는 거예요. 자, 그럼 언제 임차인의 권리를 올리고 싶을까요? 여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임차인의 권리는 뭐라고요? 임차인이 여기에 이사를 하고 그 다음에 전입을 해야, 이게 세트야, 세트. 계약, 인도, 전입을 해야 이게 이제 힘이 생기는 거예요. 이게 임차인의 권리인데 집주인하고 권리만 상관없어요. 근데 이 권리가 제삼자, 우리한테, 낙찰자한테 혹시 경매로 진행되거나 제삼자, 다른 사는 사람에게 힘을 발휘하려고 하면 이걸 대항력이라는 게 생기고, 이게 그대로 유지해야 된다는 게 주택임대차보호법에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임차인이 제삼자에게 나, 내가 임차인입니다 라는 거를 이 힘을 유지를 하려고 하면 계약, 인도, 특히 거기에 살고 있는 것과 그 다음에 전입까지 같이 유지를 해야 돼요. 이게 조건이에요. 유지를 해야 대항력을 또 유지한다, 이런 조건이 있습니다. 근데 이분이 임차인인데 나는 이 힘을 유지하고 싶어요. 왜? 경매로 어떻게 진행될지도 모르고 어, 제삼자가 살 수도 있으니까 유지하고 싶어요. 그러면 계속 전입을 해서 여기 살고 있어야 되는데 내가 사람이라는 게 계속 여기 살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여러 가지 일로 인해서 나는 이사를 해야 돼요. 그런데 만약에 내가 그렇게 이사를 하고 주민등록을 하면 나는 뭐가 없어져요? 그렇죠. 임차인의 권리가 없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임차인은 억울해지는 거죠. 그래서 집주인에게 자, 나 이사 가야 돼요. 이사 가야 되니까 아직은 이제 임차인의 권리를 혹시 몰라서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등기부등본을 올려주세요. 임차권 등기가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집주인들이 어 싫어요. 나 등기부등본 안에 여기 뭐 올리는 거 싫어요. 라고 거부를 했단 말이에요. 거부를 하다 보니까 법원에서는 이렇게 한 거예요. 아, 이거 너무 집주인들이 본인들 생각만 하네. 안 되겠어요. 임차인도 이사를 해야 되니까 이사하는 이유만, 그리고 첫 번째는 임차인의 권리가 있다는 것과 그리고 이사에 대한 이유를 우리한테 이야기해 주세요. 그럼 우리가 등기소에다가 그냥 명령을 해줄게요. 등기부 등본에 임차인의 권리를 올릴 수 있도록 법원에서 명령을 해줄게요. 이게 주택임대차보호법에 생긴 임차권 등기 명령 제도가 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는 임차권 등기 명령에 대해서 이해했고요. 그리고 임차인의 권리가 등기부 등본에 이제 올라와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은 이제 알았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 또 이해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 뭐, 뭐가 있죠? 자, 우리가 뭐를 등기부 등본에 올리는 거죠? 그쵸? 임차권, 임차인의 권리를 등기부 등본에 올리는 거죠? 이해됐죠? 그러면 임차인의 권리는 언제 생긴 거예요? 그렇죠. 집주인과 계약을 하고 그 다음에 이사를 하고 전입한 날짜를 해서 뭐가 생겼죠? 임차인의 권리가 생긴 겁니다. 이 생긴 권리를 언제 올릴까요? 등기부 등본에 올리게 되는 거죠. 이해됐죠? 그러면 여기선 두 가지가 발생을 해요. 이 생긴 권리가 생긴 날 하나가 발생이 되는 거고, 이 권리를 등기부 등본에 올리는 날 하나가 또 발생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두 개의 날짜가 발생을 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임차인의 권리가 기존에 먼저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임차인이 어떤 이유에 의해서 이 권리를 유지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 등기부 등본에 올려놔야 돼요. 이 올리는 날이 또 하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임차권 등기 명령을 하면, 아, 임차인의 기존에 있는 권리에 생긴 날짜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거를 등기부 등본에 올리는 날짜 이 두 개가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뭘까요? 중요한 게 임차인의 권리가 발생한, 만들어진 날짜가 중요한 거예요. 왜? 우리한테는 임차인이 대하, 우리한테 대항할 수 있는지 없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임차권 등기를 헷갈려 할 필요가 없어요. 아, 임차권 등기 명령이라는 제도가 있고 임차인의 권리를 등기부 등본에 올라가 있지만 이 임차권이라는 거는 원래 만들어져 있는 것을 가지고 등기부 등본에 그냥 올릴 뿐이구나. 그거는 그 사람들의 개인 사정이구나 이해하시면 돼요. 그럼 우리는 집중해야 될 게 뭐예요? 임차인이 우리한테 대항할 수 있는 힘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기존의 임차인의 권리를 따져보면 됩니다. 기존의 임차인의 권리는 계약, 인도, 전입에 의해서 생긴다고 했죠. 이게 기존의 임차인의 권리입니다. 이해됐죠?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는 게 뭐예요? 등기부 등본에 올리는 것. 이해됐죠? 등기부 등본은 이 부동산 자체에 그리고 어, 얽혀있는 여러 가지 어, 소유주에 대한 권리와 그리고 돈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에 대한 권리, 이거를 채권이라고 합니다. 돈을 받아야 되는 권리, 채권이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돈을 받아야 될 사람들을 채권자라고 하는 거예요. 이 채권자들의 권리를 등기부등본상에서 올려놓는 거예요. 왜 그렇게 올리는데요? 왜 등기부등본 해야 되는데요? 그 이유는 다른 사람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부동산에 이렇게 돈을 받아가야 될 내역들이 있습니다라고 제삼자, 이 부동산을 사는 사람이거나 아니면 누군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왜? 그 사람이 사서 이 권리들에 대한 거를 다 인수를 하든 여러 가지 일이 발생을 하니까요. 그래서 아, 그러면 등기부등본에는 소유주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어떤 빚들에 대한 어, 내용도 있겠구나라는 걸 이해했어요. 자, 그럼 우리는 기본적으로 등기부등본은 뭐다? 아, 빚을 정리한 내용이구나 라는 거 이해됐죠? 아, 이해됐어요. 그러면 법원에서도 이 등기부등본을 써먹어요. 언제 써먹을까요? 경매에서 써먹어요. 왜? 법원도, 법원 역할이 뭐예요? 부동산을 일반인한테 팔아서 돈을 나눠주는 걸 역할을 하죠. 채권자들한테 돈을 나눠줘야 돼요. 그런데 돈을 나눠주려고 보니까 등기부등본에 다 정리돼 있네요. 그렇죠? 그럼 등기부등본 봐도 돈을 어, 받을 사람들이 다 있어요. 금액까지 다 적혀 있어요. 등기부등본 보니까 받을 사람들이 이제 눈에 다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거를 자연적으로 돈을 줘버립니다. 다만 이것도 기준이 있어요. 어떤 기준일까요? 법원에서는 경매를 진행을 하잖아요. 그러면 자, 법원도 그냥 경매를 진행할 수는 없어요. 누군가가 집을 살 수도 있어요. 경매 말고 다른 걸로 살 수도 있죠. 근데 이게 샀는데 경매로 진행되면 얼마나 그 사람이 억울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제삼자한테 보여주는, 자, 이 경매 시작합니다. 이 경매 이거 나 이제 시작할 거예요. 그렇게 경매 시작을 하는 기입 등기라는 게 생겨요. 그게 강제경매, 임의경매에서 날짜 적혀 있는 거였죠. 이게 경매 기입 등기라는 겁니다. 다만 이게 있는 이유가 제삼자한테 보여주는 것도 있고, 자, 여기까지는 이제 어 내가 이날, 이날로 이제 경매 시작하니까 이 위에 있는 등기부등본에 있는 빚들은 이제 내가 확인했어요. 확인했어요. 확인했으니까 배당 안 해도 그냥 배당해 줄게요. 어, 돈 줄게, 돈 줄게. 자연 배당을 실시를 해주고요. 만약 이 이후에 어, 또 받을 돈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 이후에 뭐 등기부등본으로도 뭐 상관없어요. 다만 그 이후로 가면 내가 받을 돈이 있다는 거를 알려주세요 라고 해서 뭐 받을 돈이죠. 배당을 요구하는 걸 신청하세요 라고 해서 배당 요구 신청을 해야 돈을 줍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설명한 이유가 뭐냐? 임차권 등기 명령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위험한 케이스가 이제 이거예요. 자, 임차권 등기 명령이라는 거는 뭐죠? 임차권이 등기부등본에 올라와 있죠. 그러면 임차권이 등기부등본에 올라와 있다면 기본적으로 무엇이 한다? 등기부등본에 임차인의 권리가 있다는 걸 제삼자 우리가 알 수 있고, 그리고 법원도 아! 올라와 있네! 올라와 있어! 어, 돈 줄게요 라고 확인할 수 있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임차권 등기가 되어 있을 때도 돈을 자연적으로 법원에서는 배당을 해줍니다. 그런데 아까 등기부등본에서 자연적으로 돈을 배당, 돈을 주는 기준이 뭐라고요? 경매 기입 등기 이전에 있는 권리들만 그냥 준단 말이야. 그게 임차권 등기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그러면 경매 기입 등기보다 먼저 임차권 등기되어 있는 사람은 법원에서 어 받네 받네 그냥 돈을 주는 자연배당이 되지만, 임차권 등기 자체도 경매 기입 등기 이후에 올라와 있으면 어, 뭘 해야 될까요? 법원도 똑같은 거예요. 다른 등기부등본에 있는 빚들과 똑같이 적용해서 임차권 등기지만 등기한 사람이 뭘 해야 돼요? 배당 요구를 신청을 해야 법원은 자 인정을 해주고 배당을 해줍니다. 우리 대항력은 뭘 기준으로 하죠? 주택임대차보호법이란 대항력이 있지만 우리한테 경매하는 사람한테 대항력은 뭐냐? 말소기준권리라는 거예요. 자, 첫 번째, 말소기준권리보다 먼저 전입했냐 뒤에 전입했냐를 따져서 대항력을 확인합니다. 됐죠? 오케이. 그러면 임차인의 권리는 대항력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 끝. 그러면 이제 우리한테는 대항력 있는 임차인 이제 중요해지는 거야. 됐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의 이제 임차권이 어때요? 등기부등본 올라왔을 때 그때 두 가지로 배당을 해준다고 했죠. 하나는 자연적으로 어 줄게요, 돈 줄게요 라고 한 요건이 뭐라고요? 등기부등본 올라와 있고 기준은 내가 경매 시작합니다 라고 해서 법원에서 경매를 시작하는 경매 기입 등기보다 먼저 올라와야 뭘 한다고요? 자연을 배당합니다. 그런데 가끔 임차인들도 등기를 하다 보면 어때요? 경매 기입 등기 이후에 임차권 등기를 명령을 받다 보면 시간이 걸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후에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후가 되면 배당 요구 신청을 해야 돼요. 가끔 여러분들이 놓치는 것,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는데 이런 배당 요구 신청을 뒤에 경매 기입 등기 뒤에 들어와서 안 하는 경우에 여러분들이 위험한 케이스가 돼버립니다. 여러분들은 투자를 할 때 보수적으로 어떤 투자가 중요하다고요?
안전한 투자가 중요해요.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가장 안전한 게 뭘까요? 임차인이 대항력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만 기억하세요. 임차권 등기가 있다, 명령이 있다고 하더라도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했는지 안 했는지를 보십시오. 그냥 임차권 등기가 있으면 임차권 등기한 사람이 배당 요구를 신청했는지 안 했는지, 언제까지? 배당 요구 종기일까지. 이렇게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넣으면 어떻게 되냐? 안전하게 됩니다. 안전하게 되고, 여기서 더 중요한 게 무엇이냐? 향후에는 이거를 공매에도 자연스럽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해됐죠?